네, 저희 팀의 이 아이디어는 수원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 아이디어의 주인공이십니다.
열심히 더 좋은 상상으로
수원을 만들어 봅시다. 우주플라잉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년 재능 벼룩시장 Let's Fly 프로젝트를 기획한 청년 둥지팀이고요. 저는 발표자 송주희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배경이 됐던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취업준비생 대다수는 다니고 싶은 첫 직장으로 대기업이나 공기업을 꼽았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복지.
갑자기 음악이 안 나오네요.
아무래도 나중에 후에 결혼을 해서 또 육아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직장을 많이 선호를 하게 되잖아요.
한국고용정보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기업이나 공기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는 절반이 넘지만 중소기업에 가겠다는 응답은 단 10%에 불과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청년들의 모습이 다 일률적으로 보여지는데요. 마치 똑같은 꿈을 가지고 똑같은 재능을 가지고 똑같은 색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들이 다른 색과 다른 꿈과 다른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꿈과 재능, 다른 재능을 갖고 있는 청년들에게 저희는 편지를 보낼 것입니다. 그 편지를 열어보면 Let's Fly라는 초대장을 받게 될 텐데요. 그 초대장의 내용이 Let's Fly를 자, 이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세스를 설명하자면 먼저 나눔새라는 재능을 나누고자 하는 재능 기부자가 있을 테고요. 그리고 또 배움새라는 재능을 받고 배우고자 하는 배움새가 있습니다. 이 둘을 연결해주는 것은 이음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음새는 저희 청년 둥지 프로젝트 팀이 맡을 겁니다. 그리고 이 나눔새와 이 배움새를 이어주는 것은 저희 청년 둥지 프로젝트 팀이 아니고 사실은 재능이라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보이지 않는 무형의 컨텐츠죠. 그리고 이 재능을 통해서 나눔새와 배움새가 연결된다면 Let's Fly라는 저희 청년 재능 벼룩시장 안에서 좋은 컨텐츠가 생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상이 되는 수원시 시민들 중에 저희가 주 타겟으로 잡은 사람들은요, 56,207명의 대학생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저희가 추후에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청소년도 같이 타겟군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추진 계획을 보시면 일단은 재능 기부를 위한 설명 및 홍보를 할 것입니다. 블로그를 통해서요. 그리고 배움새를 모집하고 나눔새를 모집 및 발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배움새와 나눔새를 만나게 하는 워크숍을 개최할 텐데요. 그 워크숍을 통해서 멘토링을 지속적으로 하여 컨텐츠 개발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Let's Fly라는 청년 재능 벼룩 시장을 개최를 할 텐데요. 이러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미 블로그를 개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재능 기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런 재능 기부 저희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거나 난 배움새로 하고 싶다 이런 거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워크숍을 좀 이 다음 단계로 워크숍을 진행을 할 텐데요. 배움새와 나눔새가 만나서 워크숍을 하게 된다면 제일 먼저 재능 기부에 대한 강의를 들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배움새와 나눔새가 만나서 재능 멘토링을 시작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 단계로 컨텐츠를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 회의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워크숍이 끝나고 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재능 기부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두 배움새와 나눔새가 컨텐츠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만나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그런 회의를 통해서 이제 컨텐츠를 생산하게 되는데 그 컨텐츠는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벼룩시장에서 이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벼룩시장에서 이렇게 청년들이 자신이 실험했던 그 컨텐츠를 갖고 나옴으로 인해서 자기가 이제 데뷔 모델을 갖게 되는 거죠. 자기의 컨텐츠를 통해서요. 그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예시를 좀 Let's Flying의 전체 예시를 좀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지역에 수원 지역에 있는 대학생 A군입니다. 이 친구는 경영학과 학생인데 사실은 기타 연주를 되게 좋아해요. 고등학교 때부터 기타 연주를 했는데 이 친구가 대학교 게시판에서 저희 프로젝트를 봤어요. 그리고 배움새 신청을 했습니다. 트위터로. 그럼 저희는 여기서 배움새와 알맞는 이제 나눔새를 찾게 됩니다. 근데 저 나눔새는 사실은 수원 지역에 안 살고 계세요. 신대철 씨라고 다 아실 텐데 기타리스트면서 작곡도 하시는데 저분이 수원 지역에 산다고 가정하에 저희가 저분이 일상적으로 너무 지루한 삶을 살고 계시는 찰나에 재능 기부란 걸 알게 되셔서 저희 쪽에 나눔새로 신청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멘토링을 하고 컨텐츠를 개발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나올까요? 저희 Let's Flying에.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것은 일단은 그 재능 벼룩시장 현장에서 라이브 공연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플러스로 라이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지나가는 시민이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어떻게 가질 수 없나요? 하면 CD랑 MP3랑 <laughs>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CD 한 장이 2,000원에서 3,000원, 좀 많이 공이 들어서 5,000원까지도 판매 가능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판매를 하면서 되게 의미 있는 자신의 데뷔 무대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현장 안에서는 나눔 게시판이라는 게 있는데요. 온라인으로만 가능한 게 아니고 오프라인 안에서도 나눔새와 배움새를 서로 찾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엠블럼 스티커는 저희가 지금 그 나눔새들이 뭔가 얻어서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자긍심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카페를 하는 분이면은 카페에 대한 그런 재능 기부를 하셨으면 저런 엠블렘을 카페 앞에다 붙여놓으실 수도 있고 책이나 차에다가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익으로 지금 삼고 있는 거는 벼룩시장 안에서 이제 폐현수막으로 도자기를 만들 거예요. 각자 그 자리인데 자리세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1,000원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만 재능을 판매할 수 있게 할 거고요. 그 수익금은 저희 운영비로 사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부는 어떤 거냐면 콘텐츠 생산한 곳에서 10%를 기부를 받을 거예요. 그래서 그 생산되고 그 판매된 금액의 10%는 지역의 그 재능 기부를 원하는 좀 열악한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한테 교육 프로그램을 다시 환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타겟에 청소년도 넣은 거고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저희 배움새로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한 청년이요. 추후에 그런 이 Let's Fly라는 프로젝트 안에서 나눔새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나눔새는 다시 3명의 배움새를 배출해낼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이 세 명의 배움새, 나눔새들은 또 3명의 나눔새를 배출하고 이거가 계속 확산된다면 수원 지역 안에서 재능으로 그러니까 돈 들이지 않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 이제부터 같이 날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